안녕하세요. 프랑스자수책 리뷰하는 민트그레이입니다. 이번 책은 프랑스자수스티치200 책입니다. 살펴볼게요. 이 책에서 소개된 스티치가 어떤 스티치들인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프랑스 자수에 쓰이는 자수천, 자수 바늘, 그리고 DMC 25번사, 그 밖에 다른 실들도 소개가 되어 있어요. 자수에 쓰이는 도구, 자수하기 전에 준비, 실의 가닥수에 따라서 보여지는 느낌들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죠. 자, 안내를 살펴볼게요. 이 책에서는 기본 스티치 116가지와 변형 스티치 14가지를 소개한다고 나와 있어요. 스티치를 flat stitch, looped stitch, chained stitch 이렇게 또 분류를 시켜 놓았더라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실사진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실사진이 나와 있고 여기에도 실사진이 나와 있지요. 그리고 스티치를 하는 방법은 이미지로 나와 있고 보시면 1번 빼기, 2번 넣기, 3번 빼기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서 초보분들이 보기에 참 좋아요. Looped stitch입니다. Buttonhole stitch, circle buttonhole, 프랑스 자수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스티치죠. 그리고 이렇게 앙증맞고 귀여운 도안들도 소개되어 있어요. 그 다음은 chained stitch. 여기 보시면 이렇게 1번, 2번, 3번 순서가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떤 책들은 이렇게 이미지만 나오고 번호가 안 나와 있는 책들이 있어서 초보들이 보기 힘든데 이 책은 이렇게 순서가 다 나와 있어요. 실 사진도 나와 있고 작품 사진도 나와 있고 스티치가 많이 소개된다 그래서 좋은 책이 아니라 실제로 많이 쓰이는 스티치들이 소개되어 있는 책이 저는 초보분들이 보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은 knotted stitch. French knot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스티치 중에 하나지요. 또 귀여운 딸기도 있고요. 장미도 있어요.
Couching stitch도 소개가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가 먼저 파트 1으로 끝나고 파트 2는 자수 테크닉이라고 해서 리본 자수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리본 자수 간단히 볼게요. Cross stitch, canvas work, 그리고 비즈 자수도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어요. 아플리케도 요즘에 많이 하시죠? 아플리케 이용한 거. 그리고 여기는 앞에서 보았던 작품들의 도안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인스타나 핀터에서 많이 보셨을 도안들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덱스 부분인데요. 앞에 이렇게 순서가 스티치가 한번 소개되어 있기는 해요. 이렇게. 그런데 내가 빨리 어떤 스티치를 찾아야 한다 할 때 여기서 ring stitch를 찾으려면 처음부터 찾아봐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리을로 가서 여기에서 바로 ring stitch를 찾으면 빨리 찾을 수 있겠죠? 이 인덱스 부분을 넣는 책도 있고 안 넣는 책도 있더라고요. 이 부분이 참 편리하고 좋아요. 이상 프랑스자수스티치200 책이었어요. 초보분들에게 강추하는 책입니다.